마지막에 나오는 대회, 여러분은 다들 알고 계신가요? 잉글랜드의 FA컵이나 스페인의 코파델레이 등 각국의 컵대회를 우승하면 현재는 UEFA 유로파리그에 진출합니다. 그런데 90년대까지만 해도 컵대회 우승팀들이 참가하는 UEFA 컵위너스컵에 진출했습니다. 이 컵위너스컵은 당시 유로파의 전신이었던 UEFA컵보다 상위 대회 취급을 받았는데 대표적인 예로 UEFA 슈퍼컵도 챔스 우승팀과 컵위너스컵 우승팀이 맞붙었죠.
이런 대회인데 왜 사라진 건가요?
UEFA에서 높은 대회라고 밀어준 것과 달리 실상은 UEFA컵이 더 인기 많았기 때문이죠. UEFA컵은 리그 우승팀 제외한 나머지 순위 팀들이 모두 진출하여 강팀이 많았던 반면 현재와 달리 당시에는 일부 국가를 제외하곤 컵 대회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컵위너스컵보다 유로파리그 진출 클럽의 수준이 더 높은 경우가 많았죠. 이러한 괴리감으로 인한 흥행 저하로 98-99 시즌을 끝으로 폐지되고 말았습니다. 승부조작 때문에 대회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잉글랜드에 프리미어리그가 있다면 한국에는?
K리그요.
잉글랜드에 FA컵이 있다면 한국에는?
코리아컵이요.
그럼 잉글랜드에 카라바오컵이 있다면 한국에는?
뭔데요?
바로 옛날에 있던 리그컵이라는 대회입니다. 초창기 이름이 아디다스컵이던 시절에는 K리그에 맞먹는 위상을 가진 대회였죠. 그러나 현재 코리아컵이라 불리는 FA컵이 창설되고 K리그 경기 수도 늘어나면서 리그컵은 인기가 계속 떡락해 스폰서 구하는 것도 버거운 애물단지 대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2011년 K리그 구단의 승부조작 파문이 생겼고 대부분 이 리그컵에서 발생했다는 것이 알려집니다. 언론의 관심이 적기 때문에 해당 선수들이 불법 도박에 맞춘 조작 경기를 하기 쉬웠던 것이죠. 결국 이 사건을 계기로 흥행도 안 되던 리그컵은 2011년 폐지되고 맙니다. 그런데 다음 소개드릴 대회는 아예 도박하라고 만든 대회였습니다. 바로 2008년에 폐지된 UEFA 인터토토컵입니다.
이름이 왜 인터토토컵인가요?
알아보기 전에 이 인터토토컵은 챔스나 유로파에 못 나간 팀 중 UEFA 랭킹이 높은 팀을 초청해서 참가하는 대회였습니다. 만약 초청받은 클럽이 거절하면 다음 순위 클럽이 출전하는 형식이었죠. 이 대회 역시 흥행 부족으로 폐지되었고 결정적인 흥행 부진 이유가 있습니다. 대회를 여름에 했다는 것입니다. UEFA에서 공식으로 개최만 할 뿐 사실상 프리시즌 대회였던 것이죠. 심지어 트로피도 따로 없고 결승전이나 우승팀 규정도 딱히 없는 무근본 대회였습니다. 이 대회가 인터토토컵이었던 이유는 토토에서 알 수 있듯이 여름에도 도박사들이 안 쉬게 하기 위한 대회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리는 대회 모두 알고 계신가요? 바로 컨페드컵이라고도 불린 피파 컨페더레이션스컵입니다. 개최국과 직전 월드컵 우승국 각 대륙컵의 우승국이 참가했던 대회죠. 컨페드컵 다음 해에 열릴 월드컵 개최국의 리허설을 위해 그 나라에서 열립니다. 예를 들어 2010년 월드컵 개최국인 남아공에서 2009년 컨페드컵을 열었죠.
한국은 60년 넘게 아시안컵 무관인데 컨페드컵 출전 못했나요?
한국도 출전한 적이 있는데 아시안컵 우승국 자격으로 출전은 당연히 없고 2002년 월드컵 개최국이었기 때문에 2001년 컨페드컵을 일본과 같이 공동 개최했죠. 이 컨페드컵은 2017년 러시아 대회를 마지막으로 사라졌는데 그 이유는 피파가 컨페드컵 대신 그 해에 32개국 클럽 월드컵을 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탓에 리오넬 메시는 2021년부터 메이저 3연패를 했는데도 한 번도 컨페드컵에 출전 못했죠.